숭고한 이상을 품은 자지.
마비카, 난 너의 하지만 나 역시 이날만을 너무도 오래 기다려왔다. 지금의 우리에겐 더 나은 해결책이 있어. 이것은 네가 개척한 미래이니 그것이 어디로 향해야 할지는 네가 인도하고 정의해야 한다. 너의 생명은 여기서 끊겨서는 안 돼. 반면 나에게는 죽음이야말로 도달하고자 하는 종착지. 내가 여기까지 걸어온 것은 나의 죽음으로 그들에게 지맥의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다.
그들이라면...
그래, 500년 동안 그들은 늘 내 몸에서 함께했다.
말도 안 돼. 인간의 몸으로 그렇게 많은 영혼을 품었다간 의식이 진작에 산산조각 났을 텐데. 게다가 비밀 근원 장치를 작동할 때에도 당신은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았잖아.
그때 네가 들었던 소리를 기억하나? 그것은 나의 심장에서 나는 소리였다. 켄야의 기술로 개조된 내 심장은 지맥 속 기억과 영혼을 지식으로 바꿀 수 있었지. 하지만 그 부작용으로 너처럼 영혼에 민감해지고 주위에 영혼의 존재를 느낄 수 있게 된 거다. 500년 전 재앙에서 너무나도 많은 영혼이 돌아갈 곳을 잃었다. 그래서 나는 심장의 학습 기능을 버리고 이를 그릇으로 삼았지. 그렇게 나의 전우와 수많은 나타인의 생명이 모두 여기에 담기게 된 거다.
그들을 전부 돌려보낼 생각인가?
그래. 지맥은 그들을 받아들일 수 없지만 내가 지맥의 주인이 되어 밤의 신과 하나가 되고 모든 규칙을 바꾼다면 어떨까?
그는 내게 그 의지를 표했고 나는 그걸 수락했어. 이 규칙이 인간에게 더 공평하고 우호적일 테니까. 그리고 카피타노에게는 또 하나의 목적이 있어. 죽음의 집정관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 아니, 복수하는 거.
복수?
여기 이 죽음의 집정관의 힘 덕에 나는 불사의 저주를, 절대적인 생명을 가지게 되었다.
과연 그런 뜻이군.
나의 결의와 증오가 느껴지는가? 켄야인은 중죄를 범했다. 그 벌로서 사랑하는 것의 소멸을 지켜보고 육체의 끝없는 고통을 느끼는 저주를 받아야 했지.
하지만 무고한 이가 더 많았다. 그들은 5대 죄인이 심연의 힘을 이용한 일 따윈 몰랐지. 나도 마찬가지였다. 내가 밤의 신에게 목숨을 바치면 넌 죽음의 발생을 목도하게 되나 그 죽음은 너의 불사의 저주에 의해 상쇄된다. 이 모순을 풀지 못하면 이 세계를 지탱하는 이치의 근간마저 흔들릴 터. 제 아무리 숭고한 죽음의 집정관이라도 그 결과는 감당하기 어려울 거다. 너의 저주는 이제 내가 인간과 신의 입장을 뒤집을 힘이 되었다. 이건 내가 너에게 내미는 선전포고이기도 하다. 넌 반드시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 선택해라.
그대의 새 심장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었으니 용기와 충성으로 다룰지어다. 그대에게 하늘 기둥 기사의 이름을 하사한다. 굳건한 기둥처럼 대지의 나라를 지탱하며 켄리아의 영광을 계속해서 수호하라.
켄리아의 영광.
이곳의 대지, 이곳의 존엄, 그리고 함께 싸우는 모든 동료를 지키는 거다.
밤의 신의 나라는 거의 무너졌다. 너의 전우도 나타의 용사도 모두 돌아갈 곳을 잃었어. 어, 뭘 하는 거지? 모두의 영혼을 데려갈 셈이냐? 너도 평범한 인간이다. 몸이 버티지 못해.
영웅은 돌아갈 곳을 잃어선 안 된다.
불사의 저주인가? 불사로 죽음에 맞서고 나로 나에게 대항하라니.
선택해라. 네가 만든 규칙을 부정할지 아니면 나로 인한 모순을 만들지.
불사의 저주는 계속되어야 해. 그걸로 너의 마지막 염원을 이루도록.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장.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엔 저희와 함께 가시죠.
그래, 함께 가마.
카피타노는
불사의 저주는 여전히 존재해. 그렇다는 건 영원히 이곳에 앉아있게 되는 건가?
밤의 신, 카피타노는 아직 있어?
그의 흔적은 더 이상 쫓지 말렴. 불사의 존재에게 있어 속세를 벗어나는 건 가장 큰 안식이란다.
그런가? 그래도 부디 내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해줘. 긴 여정이 마침내 끝을 맺었어. 그에겐 이게 가장 원만한 결과겠지. 500년 동안 대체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견뎌왔을지 상상이 안 돼. 또 얼마나 의지가 강해야 그 마음속 목표를 지켜낼 수 있었을지도.
꼭 알고 싶은 게 있어요. 제 기억상 카피타노가 잠든 모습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된 거냐고 여러 번 물었지만 답해주지 않더군요. 늘 그랬듯 개인적인 일에는 말을 아꼈죠.
잠들기 어렵기 때문이었겠지. 영혼이 한데 뒤섞여 다른 영혼의 목소리가 머릿속에 쉴 새 없이 울려 퍼졌을 테니까. 생명의 마지막 기억을 가진 영혼은 끊임없이 흐느끼고 절규하지. 하물며 그처럼 무수한 영혼을 품었다면 더욱 심각했을 거야.
그럼 500년이나 잠을 안 잤다는 소리야? 불사의 저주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가져왔는지는 당사자가 아니면 절대 모를 거야. 죽음의 집정관을 그토록 증오했던 것도 그 때문이겠지. 하지만 결국 밤의 신과 하나가 됨으로써 밤의 신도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사람 눈부시게 멋진 싸움을 해냈네.
밤의 신의 나라는 애초에 영혼이 가득한 곳인데 어째서 지상을 떠도는 영혼을 받아들일 수 없는지 의아하겠지. 천리가 지맥을 개조한 목적은 심연에 대항하기 위함이었어. 그래서 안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했단다. 그런데 나타의 지맥은 파괴된 적이 있는데다 밤의 신의 나라를 재건한 후엔 환원시라는 규칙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의 연결고리가 복구되지 않았지. 바로 그런 특수성에서 카피타노는 가능성을 발견한 거야.
다른 나라에서도 시도했었던 거야?
그래, 하나같이 그가 나타를 구하려 한 건 심연의 위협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을 구하려는 것이기도 했지만 몸속의 영혼들에게 안식을 주려는 이유도 있었단다. 얼마 전 그는 내게 상담을 해왔고 계획의 가능성을 확인했지. 난 지맥의 규칙을 바꾸는 게 가치가 있다고 여겼어. 나타엔 갈 곳을 잃은 영혼이 너무 많고 미래에도 천리의 눈에는 아주 위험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변화일지도 모르지만 난 천사니까 인류를 위하는 사명을 다할 뿐이야.
당신이 해주신 모든 것에 정말 감사해요.
시틀라리, 내가 밤 여정의 두루마리를 너와 실로닌에게 줄 때 했던 말을 기억하니? 나에게는 하지만 지금의 나는 영원히 살.
그런 말씀 마세요. 당신에게도 무거운 책임이.
무겁다고? 그렇지 않아. 난 이걸 위해 태어났는걸. 그럼 또 만나자. 기적을 만든 인간이여. 새로운 시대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단다.
사라졌어. 밤의 신의 나라로 돌아가셨나 봐.
카피타노의 마지막 목적이 이거였다니. 죽은 영혼들을 위해 마지막까지 싸우고 심지어 세계의 법칙까지 뒤흔들었어.
정말이지. 위대한 전사야. 내가 해야 할 일을 대신하면서 내 계획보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왔어. 이번 대결은 내 패배야. 그의 말이 맞아. 전쟁 후에 나타가 어디로 향할지는 원래 다음 불의 신에게 맡기려 했는데 아무래도 내가 계속 책임져야겠네. 하지만 그 전에 다시 한번 영웅에게 경의를 표하자. 내 동생 헤네에게. 비록 네 기억이 밤의 신의 나라에 남아있는 것뿐이지만 그래도 역시 짧게나마 편지를 써서 전쟁 후의 상황을 전해주고 싶어. 수없이 많은 죽음과 이별 끝에 나타는 마침내 평화를 맞이했어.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는 여전히 환영받는 대회지만 이젠 전사를 선발하는 의식이 아니라 경쟁을 추구하는 무대가 됐지. 우리의 문화는 고난을 이겨냈다고 해서 끊기지 않고 더 뜨겁게 타오르며 이어질 거야. 밤의 신의 나라가 회복되면서 나타를 떠나는 데에도 제약이 많이 풀렸어. 많은 사람들이 나타 밖의 멋진 풍경에 눈길을 돌리고 있지.
그들이 맞이하는 건 전에 없던 자유로운 모험일 거야. 전쟁의 상처는 서서히 아물어가고 영웅의 이야기는 새롭게 쓰여지고 있어. 새로운 네가 다시 이 땅에 돌아왔을 땐 분명 전쟁과 이별의 의미를 느낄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사랑하는 땅은 파멸하지 않고 계속해서 더 나아지고 있어. 다시 널 만날 수 있어서 난 정말 기뻐. 불꽃이 나의 편지와 너를 향한 그리움을 너에게 전해줄 거야. 내가 이 그림을 완성할 수 있을 줄은 몰랐네. 마침 시간이 다 됐어. 이제 떠나간 사람들을 배웅하러 가볼게.
어? 저건 새로 그린 건가? 전에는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건 이번 전쟁에서 떠나간 이들을 기리기 위해서다. 전쟁은 우리에게 큰 상처와 고통을 남겼고 우리는 깊은 외로움과 이별을 마주해야만 했다. 하나, 우리는 굳세고 용감한 의지로 승리의 희망을 놓지 않았다. 미약한 불씨라도 함께 모이면 거대한 불꽃이 되는 법. 그들은 이 땅을 비추고 우리를 앞으로 이끌었다. 터전이 되살아나고 만물이 솟아날 때 그들은 첫비와 함께 돌아올 것이다. 오랫동안 불려온 시의 구절처럼 우리는 기억과 전설을 물려받고 태양과 바람과 함께 성장했으며 운명과 미래를 창조해냈다. 이는 모두 나타의 불꽃이요 나타의 피일지니. 이별은 잠시뿐 영원히 함께함. 그들의 업적은 결코 잊히지 않고 견고한 바위에 새겨져 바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전사와 용은 모두가 그 용맹함으로 이 서사시에 빠져서는 안 될 획을 그었다. 나는 이 자리에서 마찬가지로 이 전쟁에 목숨을 바친 스네즈나야 우인단 집행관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다. 그는 500년 전 나타를 지켰던 켄리아의 전사요. 몸속에 있는 수많은 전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다시 한번 우리 곁에 선 용사다. 그는 결국 뜻을 이뤄 모든 영혼을 지맥으로 돌려보냈으며 저주를 칼날 삼아 그의 숙적을 무찌르고 나의 생명을 지켜주었다. 지금까지 우리가 선입견을 가졌을 수도 있고 그가 모든 우인단을 대표하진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모두 그에게 찬사를 아끼.
우리의 영웅 여행자, 물어보고 싶은 거라도 있어? 심연의 힘은 늘 티바트를 침식하려 해왔어. 티바트가 수많은 생명을 기를 수 있었던 건 찬리가 만든 지맥의 보호 덕분이지. 심연에 완전히 침식되면 우리의 세계가 어떤 지옥이 될지 너희도 봐서 알 거야. 그래서 인간이 심연의 힘에 손을 대려고 하면 천리나 그림자는 바로 인정사정 없는 처벌을 내리지. 그러나 이런 강경한 방법은 슬픔과 증오도 무수히 많이 낳았어. 그래서 난 선과 악을 쉽게 판단하지 못하겠더라. 너라면 미래의 여정에서 진실을 보게 될지도 모르지. 그 질문의 답이라면 뻔하지 않아? 환원시는 발동되지 않았어. 네가 일어설 수 있었던 건 너 자신의 힘과 나타 사람들의 정신적인 응원이 있었기 때문이야. 난 정신적인 응원 역시 환원시에서 아주 중요하지만 쉽게 홀시되는 효과 중 하나라고 생각해. 카피타노의 부하가 그가 남긴 편지를 전해줬어. 성화 경기장에서의 일전이 있은 후 그는 얼음 여왕에게 신의 심장을 빼앗는 의무를 면해주길 청해 허락을 받았다고 해. 카피타노는 그 승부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신의 원칙에 어긋나는 일은 하지 않았어. 하지만 마지막 남은 신의 심장인 만큼 얼음 여왕도 쉽게 포기하지 않겠지. 곧 그의 임무를 대신할 집행관이 올지도 몰라. 대비하고 있으려고. 스네즈나야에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우인단과의 정면 충돌은 피할 수 없을 거야. 그러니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잘 단련해둬. 그리고 나타의 하늘에 갑자기 나타난 그 파편 말인데 그거에 관한 정보를 얻었어. 그것들은 고대 달의 유해라고 불리는 고대 용시대의 비밀 근원 기술의 유물이야. 그리고 그것이 등장할 때쯤 우인단 부대 하나가 나타에 은밀히 잠입했어. 조사 결과 그들은 도토레의 부하로 스네즈나야에서 멀지 않은 유서 깊은 땅 노드크라이에 거점을 두고 있더군. 그곳의 주민은 아주 특수한 힘을 사용할 수 있는데 무려 티바트의 7 원소보다도 더 오래된 힘이라고 해. 신비의 힘과 고대 달의 유해, 집행관 도토레의 움직임까지 그 뒤에 숨겨진 계획은 결코 간단하지 않을 거야.
고대 이름? 아, 여섯 영웅의 일 때문에 고대 이름의 계승 규칙에 오해가 생겼나 보구나. 특정 부족의 문화나 전통과 관련된 소수의 고대 이름을 제외하면 고대 이름 계승자는 어느 부족에서든 출현할 수 있어. 네 고대 이름도 아마 그럴 거야. 대영혼이 너와 기질이나 품격이 가장 잘 맞는 사람을 계승자로 선택하겠지. 물론 아주 나중의 일이겠지만 말이야. 불의 신의 기나긴 여정도 막을 내렸어. 우리는 힘을 합쳐 칠흑과 죽음을 넘어섰고 무엇보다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업적을 남겼지. 네 영광에 찬사를 보내는 동시에 마비카 개인으로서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 나를 존중하고 이해해주고 함께 걸어줘서 정말 고마워.
별 말씀을요.
그래. 가서 친구들과 더 얘기 나누도록 해. 난 여기서 지켜보고 있을게.
이상하구나, 이상해! 수많은 찬사 중에 어째서 이 위대한 구호의 아주님의 이름만 안 들리는 거지? 정말 내 업적엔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냐? 나 같은 영웅을 아무도 안 알아주다니! 아우, 속 터져!
뭐, 확실히 쓸모는 있었지. 잘했어.
이야, 방금 날 찬양한 거냐? 드디어 네가 시종으로서의 위치를 자각했구나. <laughs> 뭘 그렇게 째려봐!
있잖아. 이제는 부족의 족장한테 신청만 하면 나타를 떠나는 허가를 쉽게 받을 수 있대.
응, 나도 들었어. 이게 다 지맥이 복구되고 밤의 신님의 힘이 강해져서 그런 거래.
그럼 드디어 나타 밖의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건가? 폰타인엔 끝없는 바다가 펼쳐져 있다던데 나랑 진짜 잘 맞을 것 같아. 너무 가보고 싶다.
난 리월에 가보고 싶어. 거기엔 엄청 높은 산이 있대.
좋아. 그럼 우리 같이 여행 계획을 짜보자. 하지만 그 전에 나랑 한 약속부터 지키기. 다 같이 샘물무리에 온천 가는 거 잊지 마. 온천욕을 하고 나면 우리도 이제 온천 친구라고.
전에 돌아왔을 때 밤의 신의 나라에서 추이추를 만나서 도움을 받았다고 했지? 그럼 됐어. 도움이 됐다니 추이추도 분명 흡족해했을 거야.
아니야. 추이추도 아마 더는 안 올 거고 추이추한테 마음 안 놓이는 언니가 될 순 없지. 그래도 소식을 알려줘서 고마워. 나타의 아름다운 미래를 가져와준 것도. 덕분에 나도 후회를 만회할 기회가 있었어.
내 스승님이 전에 그랬어. 운명의 무게는 그걸 짊어진 사람에 의해 결정된다. 넌 우리와 함께 나타를 올가맨 잔혹한 운명에 맞서줬으니 앞으로는 우리도 너에게 힘이 되어줄게. 나도 너의 운명이, 아니, 우리의 운명이 어디로 향할지 정말 궁금해.
아직도 기억나. 구스레드가 내 몸에 빙의했을 때 내 눈에 비친 건 깊은 어둠뿐이었어. 카피타노는 심장에 그 많은 영혼을 받아들인 채 대체 어떤 의지력으로 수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걸까? 이번 일은 우리에겐 아쉬운 이별이었지만 그에겐 오래도록 바라온 안식일 거야.
대장 카피타노. 강하다고는 들었지만 정까지 많은 사람인 줄은 몰랐어. 과거에 어떤 편견이 있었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엔 그를 향한 존경심뿐이야.
영웅의 업적은 앞으로도 계속 전승될 거야. 미래의 나타가 위기에 처하면 이곳엔 또다시 새로운 희망이 탄생하겠지. 그때가 되면.